서울고검장을 역임했던 이성윤 국회의원 당선인의 저서 꽃은 무죄다 책담회가 사월 삼십일 청주 꿈꾸는 책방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책담회에서 이 당선인은 꽃게라 자처하는 그의 꽃 이야기를 저술하게 된 배경을 밝혔습니다.
이제 중앙지검이나 이럴 때는 보수 언론에서 워낙 비판을 많이 했고 또 공격도 많이 받고 또 사건 부담이라는 게 아침 제가 여덟 시쯤 출근하면 보통 여덟 시, 아, 저녁 일곱 시 정도까지 끊임없이 보고를 받습니다.
네.
제가 윤석열 정부 정권 들어서자마자 바로 인사조치, 첫 번째 인사로 제가 진척을 받는데 처음에는 참 당황스럽기도 하고 또 그 이후에 이제 수사도 수사 징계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눈을, 눈 수술을 한 세 번을 하게 됐어요. 이쪽을 하게 됐을 때 그러면서 이제 세 번째 붕대를 푸는 순간 내 이대로 죽는 것보다는 뭔가 좀 세상에 좀 알리고 죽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 책도 쓰게 되고 또 방송에 출연해서 이제 윤석열의 무도함 좀 알리게 됐고 그전에는 이제 제가 그 선, 선거철, 대통령 선거철에는 윤석열에 대해서, 윤석열 전 검사에 대해서 아무리 얘기를 해도 사람들이 믿지 않았는데 그 후로 이제 조금 믿기 시작하는데 지금은 제가 말을 많이 믿으시더라고요.
네.
이 당선인은 자신의 저서를 꽃은 무죄다라는 제목으로 지은 이유를 말하기도 했습니다.
네, 꽃은 무죄다. 꽃은 제가 그 당시 재판을 받고 있어서 제가 뭐 무죄임을 항변하기 위해서 썼다는 주장도 있긴 한데요.
예.
그런 취지는 아니고 꽃은 우리 국민들 말씀 상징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그 부지를 보시면 검사 이성윤을 겁날수록 화내는 이야기, 그 겁날수록 검자가 중의적인 표현입니다.
네. 음. 네.
어, 이 윤석열 정권 들어서면서 해당 압수수색으로 세무조사로 국민들 너무나 겁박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때 우리 헌법 일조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우리 국민이 주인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종, 국, 검찰은 종입니다. 종인데 종이 주인을 겁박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정말 이, 이 무도한 세상에서 주인인 국민들이 정말 이때 이럴수록 겁내지 말고 주눅들지 말고 화를 내자.
네.
그런데 그 화, 화가 화를 내는 얘가 그냥, 그냥 성, 성의를 낸다는 게 아니고 꽃처럼 화를 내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무죄다. 무죄다라는 것이 이제 영어로 not guilty라는 뜻도 있지만 innocent라는 뜻도 있으니까요. 우리 국민들이 겁박하고 있지만 결국 우리 국민들이 승리할 것이다.
네.
이런 취지로 제가 제목을 붙였습니다.
네.
또한 표지의 사진을 통해 윤석열 정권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자신의 심경 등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책을 쓴다는 것은 음. 나를 모두 벗는 것 같고 옷을 전부 다 벗고 대중 앞에 나서는 것 똑같다.
네.
이런 의미도 있고요. 네. 또 두 번째는 저는 윤석열의 무도한 윤석열 정권에서 핍박을 받고 있지만 나는 무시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네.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 네. 세 번째는 저는 그 검사라면 흔히 칼 이런 걸로 이렇게 묘사되고 하잖아요.
네.
저는 그 칼도 쓰지 않는 그냥 꽃과 함께 할 수 있는 좀 검사답지 않은 검사로 불려주고 싶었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사진 출판사에서 찍어서 붙인 게 아닙니다.
네.
이 당선인은 조국 장관과 검찰개혁에 대한 의견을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조국 장관님이 민정수석 하시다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법무부 장관 삼십오 일 동안 하셨거든요. 그때 제가 법무부 검찰국장으로서 장관님을 거의 매일 모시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검찰개혁을 위해서 조국 장관이 지명이 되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서해 맹사, 이게 바다에 맹세하고 바다에 서약하고 맹산, 산에 맹세한다. 이런 각오로 검찰개혁을 하겠다. 그렇게 하시다가 수사를 많이 받았잖아요. 수사받는 과정에서 제가 좀 지켜드리지 못하고 너무 안타까운데 그 삼십오 일째 되는 날 사직을 하셨어요. 사직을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검찰개혁의 불쏘시개가 되겠다. 이분은 항상 뭐 말씀 한번 할 때 비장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모셔 다녔지만 정말 윤석열 대검과 검찰이 조국 장관 개혁에 그렇게 딴지를 많이 걸었어요. 여기 있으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토요일 막 밤 한 시, 두 시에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너 얼마나 잘 되는지 두고 보자 이렇게 하는 검사들도 있었고요. 술 취해가지고 그러기도 하고 또 쉬는 날 저희 집까지 찾아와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 라고 계속 얘기하고요. 또 심지어 뭐 열사 오적에 비유해가지고 검찰 오적도 비유하기도 하고 검찰개혁 별것도 아니에요. 제가 사실 지금까지 그 특수부라는 명칭이 있습니다. 특별수사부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그 이천삼백 명 검사 중에서 특수부 검사들은 한 이백 명도 안 되거든요. 나머지 이천 명은 그러면 특별하지 않은 일반 검사는 뜻이냐. 이래서 이런 말이, 말이 많아가지고 특수부란 말을 방호법으로 바꿨습니다. 그거 바꾸는데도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검사들이나 와서 저희한테 항의하고 조국 장관 그렇게 방해하고 뭐 그럴 때 제가 그러면 당신들의 생각은 방해 틀리는 거다.
방향은 맞다고 그래요. 근데 지금은 아니다 이렇게. 그래서 결국 제가 설득을 하면서 방향이 맞으면 가자. 그래야 우리 검찰이 사는 거다. 검찰 개혁 조국 장관이 하시는데 정말 방향이 맞으면 같이 가자. 그렇게 설득을 했고, 그래도 조국 장관님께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검찰 개혁을 실적을 낼 수 있던 것도 정말 법무부에 근무하는 검사들이 그렇게 을사오적의 비유는 검찰 오적 비판을 받으면서 해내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더라고요. 이제 뭐 조국 장관이 됐으니까 검찰 개혁에도 속도를 낼 거라고 보고요. 저도 이제 검찰 개혁을 해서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 그 검사들이 국민을 위해서 정말 양심 있는 검사들이 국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 하나하고, 정말 또 검찰이 정말 국민이 보기에 검찰에 있어서 이제 불공정하다. 또 검찰에 있어서 이제는 불공정한 일을 안 당하겠다. 좀 불씨 안 생기도록 검찰을 국민의 품으로 돌려주는 거, 돌려드리는 거. 이게 정말 시대적 과제라 생각하고 저도 이게 정말 사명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꼭 이뤄내야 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이 당선인은 채상병 사건 진상규명 특검 관련 의견과 정치인으로서의 각오를 나타냈습니다.
전북 지역에서 그 채상병 진상규명에 대한 열기는 엄청나고요. 그 젊은이들이 그 특검을 지지하는 후보한테 표를 몰아주겠다 이럴 정도로 기자회견도 하고, 정말 그 채상병 사건 진상규명은 반드시 필요하고요. 아마 이번 다음 주쯤에 그 표결이 있을 것 같은데 정말 많이 기도해 주셔서 거부권 행사가 불가능할 정도로 이백 표 이상이 나와서 통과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떠셨는지 어, 마무리 인사 말씀과 소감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네, 네, 원하시는데.
아까 저, 그, 저는 그, 그렇습니다. 저, 제가 결정적으로 재판을 받고 수사를 받고 있었지만 그건 두렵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진실이 있기 때문에. 근데 조국 장관 콘서트 가가지고 윤석열이 무도한 정권이라고 평가하고 윤석열 사단을 전두환 하나에 비유했다. 전두환 하나에 비유한 윤석열 사단을 무도함을 내가 얘기하겠다라고 하는 바람에 그때부터 징계가 있는 속도 없어서 제가 자, 지난달 삼월 육일자로 해임이 됐습니다. 징계를 받았는데요. 그 말씀하셨지만 국민의 세금을 받고 공무원들이 세금으로 월급을 받고 있잖아요. 그 국민, 국민 주인의 국민이 주는 세금으로 우리는 국가 조직인데 우리 검찰 조직에서도 한 말, 할 말은 해야 된다. 지금 전체가 지금 강제 묵어서 수행 중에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 독일에서는 그 나치의 전력 정, 뭐냐 그런 경험 때문에 국방부 군인들한테도 당신들은 제복을 입었지만 시민이다. 제복을 입은 시민이니까 저, 저 국가가 잘못 가면 비판을 해라. 정권이 잘못 가면 비판하라고. 저는 그런 의미에서 목청을 높였다고 생각하고요. 그 뒤에 제가 징계를 받고 뭘 하든 간에 좀 더 두렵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말을 함으로써 우리 검찰이 좀 더 민주화되고 그럼으로써 우리 국민들, 시민들께서 정말 어렵지 않은 세상에 산다면, 편한 세상에 산다면 저는 그걸로 충분하다고 봤고요. 저는 기꺼이 불쏘시개가 되고자 했다. 제가 되고자 했다 생각하고요. 오늘 제가 소감을 말씀해 드린다면 어, 세계 역사를 막론하고 우리 그 민중들의 힘이라는 게 정말 보이지 않는 것은 그 힘 때문에 역사가 지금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우리 민족의 저력은 여기 있습니다. 한 분 한 분들이 보이지 않아도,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자기 각자 역할을 다 해냄으로써 나라를 지켜왔고 사회를 지켜왔습니다. 오늘 제가 이 만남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의지를 느낄 수 있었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눈과 눈을 마주칠 때 진짜 진정한 간절한 애절함을 느꼈을 거예요. 이것이 원동력이 돼서 우리 청주가, 우리 대한민국이 발전하고 굳건하게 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검사로서 징계를 받아 해임됐지만 다시 정치의 길로 가게, 가겠습니다. 이 정치의 길을 가더라도 똑같은 마음으로 제가 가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와 오늘 눈을 마주치면서 저와 마음으로 나눴던 생각, 느낌, 이걸 꼭 저한테 저를 통해서 저를 도구로 써주셔서 이 나라가 제대로 갈 수 있도록 저를 도구로 이용해 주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 효능감 있게 굳건하게 열심히 해 나가겠습니다. 제가 무엇이 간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오셔서 은혜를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관심을 주시겠습니까? 저더러 잘하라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정말 신명을 바쳐서 열심히 할 것이고 여러분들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도구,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소셜미디어 태희입니다.